오늘도 어김없이 평화로운 끄투리오. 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시작부터 열심히 싸우는 중이다. 솔직히 뭐 때문에 싸우는지는 내 알바 아니고 누가 잘못했는지 보는 중인데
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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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치.
눈 감고 봐도 누가 문제인지는 알 것 같다. 게임을 하면서 훈수를 두는 것은 말하는 원숭이와 다를 바가 없다. 그러므로 오늘은 아름다운 크투리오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이 녀석을 게임 접을 때까지 조져보겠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팔대기 일, 일, 아이, 대,
No! No! No!
시작부터 훈수를 오지게 두느라 시끄러운 오늘의 희생양. 그래도 기본적인 단어나 작문은 아는 것으로 보아 악질 양악유저로 보인다.
예상한 대로군.
우선 유튜브 각을 위해 일부러 대충 해보자. 일부러 시간 좀 끌다가 장문을 쳐봤다. 이 정도면 못하는 줄 알고 나한테 시비를 걸지도 뭐.
개 잘한다.
좀 더 초보인 척하기 위해 앞으로 장문은 피하도록 하자. 와중에 또 훈수를 두는 원숭이 녀석.
앞서도, 병, 신아, 앞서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슬슬 참교육이 마려우니 대결을 신청해보았다. 쫄렸는지 무시하고 보는데 무시하는 상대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볼 때까지 긁는 것이다. 마치 못 들을 말이라도 들은 듯 화들짝 놀라는 녀석. 많이 쫄리는지 다시 말을 바꿔보지만 안타깝게도 나는 얘가 일 대일 하자고 할 때까지 물러설 생각이 없다. 예상대로 도망가려는 녀석. 바로 알파노를 시전해주자. 최대한 이야기했는데도 자꾸 도망갈 때 좋은 방법이 있는데 해줄 때까지 쫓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한 오 번 정도 더 말했더니 지겨운 듯 친추해보라는 녀석. 안타깝게도 나는 네모안경에 자물쇠가 걸려있을 것 같은 이 녀석과 친구할 생각이 없다.
아니, 삼십 렙이 친추할 줄 모름? 뭐하는 놈이지?
인생 첫 친구를 사귈 뻔한 기회를 놓쳐서인지 많이 화나 보이는 녀석. 친추를 해야 일 대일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걍 방만 파면 일 대일을 할 수 있다. 일 대일 하기 싫어서 헛소리하는 것이니 바로 지적해준다.
알려줘도 안 하노.
일 대일은 쫄리기에 애써 훈수를 더 보는 녀석. 한시라도 훈수를 두지 않으면 손가락에 가시가 돋나 보다.
취향이 참 저급한 녀석이다. 와중에 어렵지도 않은 단어로 뒤져버린 녀석. 자신의 실력에 많이 긁혔는지 육두문자를 박아버리는 모습이다.
Run.
많이 쪽팔렸는지 게임을 바로 나가버리는 녀석. 로비에 있을 것이 분명하니 방제로 어그로를 끌어보겠다.
넌 못 지나간다.
그러나 들어오지 않는 녀석. 안타깝게도 나는 얘가 게임을 나가기 전까지 놔줄 생각이 없다. 허나 대답을 안 하는 녀석. 어쩔 수 없이 이 녀석이 있는 방을 찾아가 보겠다. 못 본 것 같으니 다시 한번 불러보자. 하도 대답이 없길래 더 괴롭히려고 이 녀석 프로필을 들어가 보니 지 같은 이름으로 닉변을 때리셨다. 이름만 바꾸면 내가 모를 줄 알았나 본데 안타깝게도 나는 이 녀석이 게임을 나갈 때까지 쫓아갈 거다. 아마 닉네임 바꿨는데도 자기를 찾으니 기겁을 했을 것이다. 참고로 편집하면서 몇 번 불렀는지 세봤는데 지금까지 십오 번 정도 불렀다. 다른 방에 들어갔으니 따라가 보자.
폭탄 받아라! 누구인가?
쫄티를 시전한 겁쟁이 녀석을 박제해준다. 결국 게임을 나가버린 녀석의 모습이다. 일단 닉네임 꼬라지가 이상한 이 녀석을 바로 신고해준다. 참고로 이 녀석을 만난 지 이 주 정도 되었는데 아직도 녀석은 돌아오지 않고 있다. 아름다운 끄투리오를 만들기 위해 다시 만나면 더 깽판칠 예정인 이 녀석을 본다면 꼭 제보해주면 감사하겠다.